6급 한자 13번째입니다. 다행이다, 행복이다 라는 뜻인데요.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으로 잡혀갈 때는 나무 기둥에 포승줄로 묶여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를 이렇게 묶고 포승줄이고 이렇게 아래도 똑같이 묶어서 도망가지 못하게 한 모습을 보고, 아, 나는 잡히지 않아서 참 다행이다. 참 다행이다. 이런 뜻에서 만들어진 회의자입니다. 향하다, 방향을 말하는데요. 창문이 남쪽으로 뚫려 있는 모습을 우리 보고 만드는 거예요. 창문이 이렇게 창과 북쪽이, 그러니까 창문이 이렇게 나 있는 쪽 그 방향, 그 방향으로 우리는 문을 만들거든요. 창문을. 그래서 창문의 모양을 만들고 내 얼굴을 이렇게 밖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향하다, 향이에요. 나타날 현. 나타날 현은 이렇게 구슬을 갈고 닦았더니 이렇게 지금 이 화면처럼 반질반질하여서 내 얼굴이 비치더라, 이런 소리예요. 아주 구슬 속에는 얼마나 그것이 매끈한지 내 모습이 보이더라 라고 해서 요게 볼견, 현, 그래서 형성자입니다. 구슬에 나타난다. 아주 반질반질한 곳에는 내 얼굴이 거울처럼 나타난다. 그래서 견, 현, 형성자가 되는 겁니다. 형상형이에요. 형상이라고 하는 건 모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어떤 틀이 있잖아요. 이렇게 틀. 이런 바탕 위에 머리를 이렇게 샥 치장을 했어요. 예쁘게. 그렇게, 그래서 우리의 단정한 모습이라는 데서 우리는 이렇게 모형, 그 다음에 형태라는 글씨의 글씨 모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글자입니다. 반듯하고 단정한 바탕, 하나, 둘, 이렇게 빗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빛. 빛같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머릿결을 예쁘게 빗어준 모양을 형상형이라고 합니다.
부르짖을 호. 부르짖을 호는 뭐 호랑이 이름을 따서 그런지 우리는 부르짖을 호라고 해요. 부르짖을 호. 호랑이의 우는 모습이에요. 호랑이가 입을 크게 이렇게 막 세로로 입을 크게 아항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입을 아주 크게 벌리고 있는데 뒤에 있는 거는 호랑이란 뜻이잖아요. 범, 범호라는 뜻이에요. 범은 아주 이렇게 울상처럼 최고의 동물이죠. 그리고 여기 삐쳐야 돼요. 여기 이렇게 삐쳐. 그리고 내려가고 북두칠성처럼 이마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어슬렁 어슬렁 다니는 게 바로 범이에요. 범. 이 두 글자가 호랑이의 모습을 본따서 만드는 이 글자 두 개가 모여서 우리는 범호라고 합니다. 호랑이가 입을 벌린 모습과 뒤에 있는 호랑이를 합쳐서 만드는 글자예요. 호랑이의 울상자와 이렇게 그리고 칠성, 그리고 어슬렁어슬렁 다니는 모습, 이렇게 해서 범호 두 글자가 합쳐져서 부르짖는 호예요. 호랑이 부르짖는 소리가 아주 무서웠대요. 그림화입니다. 그림화. 야, 붓으로 그린다는 점은요, 같죠? 여기 글서에서 한 것처럼 도화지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는 뜻이에요. 이 밑에 있는 것은 입 벌릴 감이래요. 입 벌릴 감. 야, 우리가 감탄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여기 밑에 이렇게 이때 도화지. 도화지는 입 벌리고 있으니까 여기 그림이 여기 위에 올라앉기도 하겠죠. 야, 붓, 글서처럼 붓 하나 둘 이렇게 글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야, 그것을 그림 밑에 도화지 바탕, 그 내 그림을 도화지에 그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야, 이것을 그림화예요. 여기에서 그림화의 붓수가 밭전이에요. 밭에 농작물 자란 것이 그림처럼 예뻐서 그래요. 농작물, 식물이 자라는 것은 그림처럼 아름답더라, 이런 뜻에서 그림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화할 화, 화할 화는 화목하다라는 뜻이에요. 화기애하다, 화해하다 할 때 쓰는 화, 할, 화해예요. 화목, 또 서로 화해하는 이런 데서 생긴 글자입니다. 벼, 화자잖아요. 벼화. 벼화니까 글씨가 화자가 됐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으니까 사이가 좋아진 거예요. 우리가 친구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싶을 때도 먹는 것이 필요하잖아요. 누를 황이에요. 누렇다는 뜻이에요. 야, 누렇다는데 밭 한 가운데로 밭은 누렇게 보이는데 중국의 황하강이 이렇게 누렇는데 원래는 이게 호랑이가 헤엄치는 모습이 누렇다는 뜻도 돼요. 엄청 무섭게 보이잖아요. 엄청 크게. 그래서 우리는 누를 황자를 호랑이가 나를 쫓아올 때 헤엄치는 모습이 정말 누런 들판처럼 커 보이더라 라는 거예요. 자, 호랑이 머리를 보겠습니다. 이건 선생님이 해석한 거예요. 그리고 호랑이 앞다리, 호랑이의 무늬죠. 무늬가, 그리고 호랑이 뒷다리, 헤엄치고 있는 호랑이가 쫙 벌려져 있는 모습이 누렇게 보이더라. 그래서 누를 황이에요. 호랑이 색깔도 누렇고요. 몰휘. 우리는 회의를 한다라고 해서 몰회가 있어요. 사람들은 날마다 거듭해서 합쳐서 모여서 어떤 뜻을 서로 전달을 하게 돼요. 사람들은 매일 모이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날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여기 이렇게 이런 곳에서 이렇게 이렇게 네모 이렇게 모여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운데 하고 점 찍고 닫아요. 그리고 여기는 해가 뜨면 모여요. 주로 낮에 모여서 회의를 한다. 몰회, 모여서 이야기하는 것을 회의라고 하고 일도 모여서 같이 합니다. 공동생활을 하기 때문에요. 마지막 글자 가르칠 훈이에요. 훈화 할 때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말을 훈화라고 합니다. 가르칠 때는 언어로 여러분들의 말로 여러분들을 가르치는데요. 냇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말로 가르친다는 뜻으로 만들어진 글자가 가르칠 훈이에요. 참 쉽죠? 말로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물 흐르듯이 가르치는 것을 우리는 가르칠 훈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내천이 돼요. 내천 두 개가 합해져서 회의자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6급 전체를 마치겠습니다.